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2월 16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엘 1장 13절부터 마지막 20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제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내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 옷을 입고 밤이 새도록 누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제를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슬프다 그날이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먹을 것이 우리 눈앞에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씨가 흙덩이 아래에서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가축이 울부짖고 소떼가 소란하니 이는 꼴이 없음이라. 양떼도 피곤하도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불이 목장의 풀을 살랐고 불꽃이 들의 모든 나무를 살랐음이니이다. 들짐승도 주를 향하여 헐떡거리오니 시내가 다 말랐고 들의 풀이 불에 탔음이니이다.
말씀의 제목은 상황 너머에 계신 주를 의지하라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선지자 요엘에게 주신 주님의 말씀을 통해 메뚜기 재앙이 이스라엘을 향하신 주님의 심판이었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결과 먹을 것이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되었고 심지어 주님께 드릴 제물이 없어 제사조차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성도는 재앙의 날에 상황 너머에 계신 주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성도는 어떻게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것인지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제사장들은 재앙의 날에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슬피 울며 애곡해야 합니다. 선지자는 제사장을 세 번에 걸쳐 불렀습니다. 제사장들아, 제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그리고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이렇게 세 번에 걸쳐 부르며 이들이 주님 앞에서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슬피 울어야 한다고 명령합니다. 그 이유는 소제와 전제를 성전에서 드릴 수 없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제사를 드릴 수 없게 된 이유는 메뚜기 재앙으로 인해 주님께 드릴 제물이 하나도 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제사에 있어 제물은 매우 중요한 것인데 제물이 없으니 주님께 제사를 드릴 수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사장들은 슬픔과 고통을 상징하는 굵은 베옷을 입고 슬피 울며 애곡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코로나의 상황이 발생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예배 현장에서 우리 주님께 예배하지 못하는 날이 올 수 있다는 것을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로 인해 예배 현장에 나오지 못하는 상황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과연 우리는 얼마나 예배하지 못하는 상황으로 인해 주님께 슬피 울며 애곡했는지 예배를 향한 우리의 마음을 말씀을 통해 돌아보게 되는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도에게 가장 귀하고 소중한 시간은 주님을 예배하는 시간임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주신 예배의 자리를 소중히 여기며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성도는 재앙의 날에 모두 성전에 모여 회개하며 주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요엘 선지자는 제사장들에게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할 것을 명령합니다. 그것을 통해 장로들을 포함하여 모든 백성들이 성전에 모여 회개하며 주님께 부르짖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우리는 재앙이 발생하자 백성들이 성전에 모이려 하지 않는 상황이 그 땅 가운데 발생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의 백성들이 성전에 모이지 않았던 이유는 당장 눈앞에 보이는 재앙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을 찾고 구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 상황 너머에 계신 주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지 못하니 성전에 나와 주님을 찾고 구하며 의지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문제 앞에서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를 통해 주님을 향한 믿음의 유무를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성도는 끔찍한 재앙과 심각한 문제 앞에서 성전을 떠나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금식하며 주님을 찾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유일하신 주님 앞으로 나와야 합니다. 문제 앞에서 그 문제와 씨름하지 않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주님을 찾고 의지하며 부르짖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셋째, 성도는 재앙의 날에 주님의 은혜와 자비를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선지자는 메뚜기 재앙으로 인해 황폐해진 땅을 바라보며 슬퍼하며 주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우리는 절박한 문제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다고 고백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도가 주님 앞에서 얼마나 강력한 수단이며 능력인지 기억해야 합니다. 기도는 문제 앞에서 내 힘과 지혜를 의지하지 않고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한다는 강력한 믿음의 행동입니다. 주님은 주님을 찾고 구하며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며 주님의 능력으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문제를 주님 앞에서 기도하는 성도는 가장 지혜로운 주님의 자녀입니다. 항상 깨어 기도하기를 힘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상황 너머에 계신 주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재앙의 날에 주님께 제사하지 못해 슬피 울며 굵은 베옷으로 몸을 동였던 제사장들처럼 예배의 자리를 소중히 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기억하며 예배의 시간을 내 삶의 최고의 시간으로 인정하고 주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인간적인 방법을 찾고 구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주님의 은혜와 자비를 구하여 강력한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는 복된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만을 온전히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